Hi, I'm Alicia. 오늘도 시 공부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 보면 전편에 멸치볶음 시가 있어서 여기 그림만 한번 보고 영작 공부랑 파닉스 공부 들어가 볼게요. 먼저 멸치가 아주 뜨거운 프라이팬에 있어요. So 멸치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뜨거, 아 뜨거. 이 멸치는 이렇게 얘기해요. The frying pan is so hot. 그러니까 여기 멸치는 Let's get out of here. 도망가자. 그리고 또 여기 있는 프라이팬 있는 멸치는 Chili peppers so hot too. 아이 매워 그래요. 그래서 hot이 뜨거운 것도 hot, 매운 것도 hot. 그렇게 돼요. 자, 이번에는 이 시는 따로 올려져 있으니까 읽어보셔도 되고. Now, time for writing. 이번에는 영작 시간 가져볼게요. 본문에서 시 읽으면서 거기서 필요한 문장 한번 뽑아봤어요. 그리고 시에서는 이렇게 프라이팬은 뜨겁다, 고추장은 맵다 이렇게 안 되었기 때문에 평서문으로 제가 한번 바꿔봤어요. 그리고 약간 응용 표현도 만들어봤고 conversation에서 쓰일 수 있는 문장도 시 번역하면서 하나 뽑아봤고요. 이렇게 해서 실제 생활에서 직접 회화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학교에서 영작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Okay then, number one. 프라이팬은 뜨겁다. A frying pan is hot. 이거는 시에서 적힌 거를 시적인 표현을 그냥 평서문으로 서술문으로 적어본 거예요. Number two. 고추장은 맵다. Red pepper paste is 맵다가 뭐였더라? 뭐였죠? Hot. Hot 해도 되는데 본문에 있었던 거는 red pepper paste is spicy. Spicy. Hot도 맞아요. Oh, it is so hot today. 그러면 오늘 너무 더운데도 되지만 a frying pan is hot 할 땐 뜨거운 되고 또 red pepper paste is hot 그럴 때는 또 spicy라는 뜻도 돼요. 이럴 때 hot이 아주 여러 표현으로 쓰인답니다. Number three. 멸치들이 팔짝팔짝 뛴다. Anchovies are jumping. 그냥 우리말로 하면 그냥 영어로 하면 jumping, jump인데 우리말이 참 뛰어난 게 팔짝팔짝 뛴다라고 했어요. 우리말도 위대하고 시인들도 위대하고 그래요. 자, 이번에는 제가 blank를 넣어뒀어요. 얼마나 잘 본문을 읽으셨는지 기억하는 자, 이번에는 4번 제가 blanks 괄호들을 만들어 놨어요. 얼마나 잘 기억하고 계신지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Number 4. 멸치들이, 이거는 후라이라고 했어요. 프라이팬에서 팔짝팔짝 뛴다. 자, 해볼게요. 먼저 항상 말을 할 때는 누가가 나와야 돼. 누가? Person or thing. 여기서 멸치들이 anchovies. 자, 그 다음에는 주어가 누가 나오면 요 다음에는 do가 나와야 돼요. 뭘 하는지 acting. 여기서 보면 뛴대요. 팔짝팔짝 뛰다. 뭐로 했죠? Jump. 근데 여기서는 지금 팔짝팔짝 뛰고 있다. 현재 진행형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anchovies니까 are. 원래는 jump인데 ing 붙여 jumping. 자, 팔짝팔짝 뛴다. 자, 어디에서 뛰고 있는데 어디에서 뛰지? 후라이팬에서. 그러면 후라이팬 on이라고 해도 되는데 안으로 했어요. 여기는 후라이팬 안에서 뛴다. 그래서 frying pan. 그러면 anchovies are jumping in a frying pan. 이렇게 아까 시에서 읽은 거랑 다르게 서술문이 돼요. Number 5. 나의 엄마는 멸치를 볶으신다 해볼게요. 자, 누가 제일 먼저 왔어요? 누가? 나의 엄마가 my mom. 자, my mom이 왔어요. 그 다음에는 행동이 와야 돼요. My mom. 여기서 행동이 뭐죠? Act가 볶는다, 볶으신다. 그럼 볶는 거는 stir fry라고 해요. 그래서 my mom stir, oh, sorry, stir fry 하면 되는데 엄마니까 I stir fry 되는데 mom이라서 stir fry 아니고 stir fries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my mom stir F-R-I, Y를 I로 고쳐줄 거예요. Fry, I로 고쳐주고 S 붙여줄 거예요. My mom stir fries. 자, 엄마가 뭘 하지? 볶아요. Stir fries, 뭐를? What? 멸치를 anchovies. 이렇게 하면 한 문장 되고 회화에서 써먹을 수 있어요. My mom stir fries anchovies. Next, number 6. 엄마는 고추장으로 멸치를 볶으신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laughs> 길어졌어요. My mom. 자, 엄마가 누가? 엄마가 뭘 하죠? 볶아요. 행동, act. 볶으신다 조금 전에 했어요. Stir fries. Stir F R Y인데 IE로 쓰고 S 붙일 거예요. 왜냐하면 3인칭 단수니까. My mom stir fries. 뭘 볶죠? 멸치를. 그러면 anchovies 와야 돼요. 여러 개 볶으니까 ancho, 이것도 Y인데 IE로 고쳐서 S, anchovies. 자, 엄마가 볶아요. 멸치를 뭐로 볶죠? 고추장으로 볶는데요. 그럼 뭐뭐로 할 때는 with 써줄 거예요. With 고추장. 요 위에서 했죠? Red pepper paste. Red pepper paste. 자, 이렇게 하면 한 문장 다 돼요. My mom stir fries anchovies with red pepper paste. Number 7. 엄마가 이번에는 간장으로 멸치를 볶으신다. 자, 해볼게요. 자, 누가? My mom. Mom이 뭐 어떻게 한다고? 동작이 나와야 돼요. Stir fries. Stir fries. 뭘 볶아요? 엄마가 볶아요. What? 멸치를 볶아요. Anchovies. 근데 이번에는 뭐로? 간장으로. 으로 with. 간장 soy sauce. Soy sauce. 자, 이러면 My mom stir fries anchovies with soy sauce. 그냥 한 문장 다 됐어요. 이번에는 엄마가 만든 멸치볶음은 맵다 한번 해볼게요. 누가? 엄마가. My mom으로 할게요. My 흰색으로 할까? 오케이. I'm going to use the white one. 흰 걸로 해볼게요. 글씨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my mom. 일단 만든 걸 해볼게요. 자, 여기서 엄마가 만든 멸치볶음은 맵단데 이게 두 문장이 됐어요. 일단 엄마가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My mom 뭐 만들었어요. 동작 만들었어. 근데 벌써 만들었기 때문에 made가 돼요. My mom made. 뭐를 만들었죠? 멸치볶음. Stir fried anchovies. Anchovies. 자, 이거 하나 나오고 My mom made stir-fried anchovies. 엄마는 만들었다 멸치볶음을. 근데 그 멸치볶음은 맵대요. 자, 그러면 멸치볶음은 그 멸치볶음은 맵다 해볼게요. The, 그니까 the가 붙어요. The, oh, sorry. The stir The stir-fried anchovies are is 해도 되긴 한데 the stir-fried anchovies are 맵다, spicy. 고추장으로 해서 맵대요. 그럼 이 두 문장인데 우리말로는 엄마가 만든 멸치볶음은 맵다 하나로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될지 모르고 공간이 이거밖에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이 8번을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누가 뭐가 해봐야 돼요. 엄마가 만든 멸치볶음은 은 앞에 있는 게 주어잖아요. subject. 멸치볶음이에요. 그러면 주어로 the stir fried anchovies 그대로 하고 그냥 어땠죠? 원래대로 하려면 the stir-fried anchovies are spicy예요. 근데 이거를 엄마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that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되고 이거는 생략해도 되지만 이렇게 연결할게요. The stir-fried anchovies that 누가 만들었죠? 요거 그대로 오면 돼요. 1번 거. That my mom made 어떻죠? Are spicy. 이렇게 하면 한 문장이 돼요. 이 긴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돼요. 그래서 The stir-fried anchovies that my mom made are spicy. 그렇게 돼요. 근데 회화에서는 여기 전체로 얘기할 때는 꼭 are 안 쓰고 is 쓰기도 가끔 해요. 근데 문법상으로는 얘들이 많으니까 are로 하고 are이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오늘의 회화 한번 뽑아봤는데 마지막에 팔짝팔짝 뛰던 멸치들이 얌전해졌다 해서 calmed down, calm down을 썼어요. 그래서 일반 일상생활에서 많이 회화에서 쓰는 거 한번 정리해 봤어요. Calm down, 이게 진정해 뜻이에요. Calm down. 또 다른 동의어는 그래서 오늘의 회화 이 시에서 하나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거를 뽑아봤는데 진정해 라는 뜻을 가진 calm down이 있어요. Calm down. 누군가 너무 흥분하고 뭐 그럴 때 좀 진정해. Easy, easy. 그런데 여기 take it easy, easy or chill out 이렇게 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동시로 공부를 했지만 결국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일 수 있는 calm down 같은 중요한 표현도 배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답니다. 자, 오늘도 엘리샤랑 동시로 파닉스도 공부하고 일상생활에서 쓰일 수 있는 회화도 하나 배우고 영작 공부도 해봤답니다. Okay, then this is it for today. 오늘은 여기까지. See you later. Bye.